좋은 아침! 어제 일어난 일들이 정말 꿈이 아니었네. 이제 새로운 동화 속 모험을 떠날 시간이야. 아몬드 장로가 역으로 오라고 했었지?
새끼! 어서 일어나게! 열차를 불러야 할 것 아닌가? 이 게으름뱅이 같으니!
음, 어떻게 부르는지 까먹었어요. 조금만 더 자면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퇴색증이 나은 지가 언젠데? 어젯밤 주점에서 제일 많이 퍼마셔놓고 그 마법의 물들이 하늘로 속기라도 했을까봐?
어, 장로님이 잘못 보신 거 아닐까요? 그거 저 아니에요.
됐네! 자네, 퇴색됐을 땐 나도 못 알아봤네. 지금은 아주 멀쩡하지 않은가? 얼른 일어나게! 요정님과 동료분들이 곧 도착한단 말이야!
아, 알겠어요. 일어나면 되잖아요, 일어나면. 해상 열차라면 금방 도착할 거예요.
흠, 계속 그렇게 퍼져 있다간 종이에 곰팡이가 필 걸세.
일은 잘 돼가?
어? 어, 용사와 파트너 그리고 요정님 벌써 오셨군요. 아유, 이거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니야, 충분히 이해해. 아침엔 누구나 포근한 이불 속에 더 누워있고 싶잖아. 해상 열차는 별길왕성에서 오는 거야?
네, 열차는 열차 승무원이 있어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축복의 숲 주민들에겐 조작이 조금 어렵거든요.
어? 왕성 주민들도 종이동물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 물론 동물도 있습니다. 왕성은 모든 손님을 환영하거든요. 다만 거기 사는 사람들은 저희와는 조금 다르답니다. 오, 열차가 도착했군요. 금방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전 윌, 이 해상열차를 담당하는 열차 승무원이에요. 여러분이 열차를 부르신 건가요?
부, 블록 인형이야!
그래, 우리가 부른 걸세. 용사님과 축복의 숲의 요정님이 별길 왕성에 가셔야 해서 말이지.
요, 용사와 요정이요? 예언 속 그거요?
어, 진작 말하지 그러셨어요. 아휴, 더 호화로운 열차로 오는 건데. 지금 바로 다른 열차를 몰고 올게요.
그럴 필요 없어, 윌. 한시라도 빨리 별길 왕성으로 가고 싶거든. 관광은 다음에 하고 오늘 바다에서의 여정부터 잘 부탁할게.
네, 물론이죠. 영광입니다. 그럼 어서 열차에 올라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으세요. 어느 자리에 앉으시든 시밀랑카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아침밥이다. 에? 방금 누가 말하지 않았어? 나도. 내 아침 도망가지 마. 어, 열차칸에서 들리는 것 같아. 생선, 닭다리, 아이, 잡았다. 키, 키라라잖아! 음, 음, 음. 너희 친구야? 아, 닐루는 모르겠구나. 이쪽은 으, 아니지. 키라라가 일어나면 다시 얘기하자. 냥, 시끄러워. 어? 벌써 아침인가? 좋은 아침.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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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여행자랑 페이몬? 어? 어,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야. 아, 역시 어제 일은 다 꿈이었어. <laughs> 정말 리얼한 꿈이었다니까. 장난감 블록이 말하는 거 있지?
어, 손님, 다음엔 열차에서 주무시는 건 자제하시는 게...
꿈이 아니었잖아! 키라라, 일단 진정해. 우리도 이 시뮬랑카라는 세계에 어제 막 도착했거든. 어? 시뮬랑카? 그런 이름이었구나. 난 어제 하루 종일 별길 왕성이라는 곳 주변을 둘러보면서 돌아갈 방법을 찾아봤어. 난 또 이나즈마의 무시무시한 요괴라도 건드려서 한 입에 꿀꺽 삼켜진 줄 알았다고. 키라라는 이나즈마 사람인가 보네. 어, 반쯤은 맞아. 그럼 정식으로 소개할게. 이쪽은 키라라, 이나즈마 코마니아의 배달원이자 네코마타야. 아, 안녕. 난 닐루라고 해. 수메르 바자르에 있는 주바이르 극장의 일원이야. 지금은 축복의 숲의 요정이고. 닐루? 아, 수메르에 배달 갈 때마다 얘기 많이 들었어. 공연도 구경한 적 있어. 춤 정말 잘 추던걸? 그런데 숲의 요정이라니?
시밀랑카라는 세계에서의 신분이야. 어? 그러고 보니 키라라의 옷차림이... 안 그래도 어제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깨어나 보니까 이 차림이더라고. 이 신부는 아마... 그건 마술조수 리넷 아닐까? 키라라, 혹시 여기 오기 전에 무슨 목소리 못 들었어? 목소리라... 어디 보자. 그러고 보니 들었던 것 같아. 근데 그땐 꼬리가 꼬일 정도로 당황해서 내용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저, 저기 영웅님들 끼어들어서 죄송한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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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계신 네코마타 친구분 뚱뚱지를 잡아먹진 않으시죠?
개, 개구리도요.
아! 뭘 걱정하는 거야? 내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 야외에 정 먹을 게 없을 때 한두 마리 잡아먹는 게 다인걸? 음, 그러고 보니 좀 출출하네.
응? <laughs> 실로 무례하군. 용사님의 친구를 그런 식으로 말하다니. 우리가 고양이를 무서워하는 건 잉크로 종이 깊이 새겨진 본능이네만 이 장화 씨는 네코마타 씨는 우리를 해칠 뿐이 아닐세.
그치만 장로님, 그러시는 장로님이 제일 멀리 숨어 계시잖아요.
휴, 걱정하지 말래도 어제 왕성에서 종이동물들을 봤을 땐 혹시라도 찢어지게 할까봐 손톱 하나 못 내밀었다니까. 게다가 너희들은 택배 상자보다도 맛이 없어 보이는걸. 아, 아니, 맛있어도 너희는 안 잡아먹어.
아이, 무례를 범했군요. 저희도 왜 몸이 저절로 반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승객 여러분, 열차 출발 시간이 다 됐습니다.
벌써 그렇게 오래 얘기했나? 얼른 열차에 타자. 키라라도 우리랑 같이 갈래? 응, 나도 다음 역까지 같이 갈게. 왕성 주변에 신경 쓰이는 곳이 있어서 오늘 더 둘러볼 생각이었거든.
그럼 마지막으로 축복의 숲의 주민들을 대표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용사님, 요정님, 그리고 장화 씨는 네코마타 씨, 운명의 여신께서 여러분과 함께하시길, 여러분의 여정을 지켜주시길 빌겠습니다. 모든 평화를 되찾고 나면 숲에도 다시 찾아와 주세요.
응, 꼭 그럴게. 아몬드도 잘 지내?
또 만나.
여정이 순탄하길 바라겠습니다.
우와, 정말 바다 위를 달리고 있어. 경치가 너무 예쁘다.
승객 여러분, 주행 중엔 머리나 손을 열차칸 밖으로 내밀지 말아주세요. 잘못하면 바다에 빠집니다.
반대편에서도 열차가 오고 있어. 다들 안녕. 퇴색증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숲도 금방 다시 활기를 되찾을 거야. 나중에 나도 숲에 놀러 가볼래. 엄청 예쁘더라. 숲의 주민들이 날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열차가 곧 역에 도착합니다. 승객 여러분, 하차할 준비를 해주세요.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바로 별길 왕성이에요. 조금만 걸어가면 태엽 하늘다리를 타고 왕성 광장으로 가실 수 있답니다. 해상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윌도 안전하게 데려다줘서 고마워. 열차칸도 엄청 쾌적해서 자기 편했어. 나중에 또 올게.
음, 마, 마음에 드셨다니 다행이네요. <laughs>
이제 어디로 가지? 키라라, 신경 쓰인다던 곳이 이 근처야? 응, 어제 한 바퀴 둘러보는데 이쪽이 좀 수상하더라고. 그래서 여기부터 조사해볼까 해. 우리도 같이 조사해줄까? 너희는 일단 별길 왕성에 가봐. 거기에 이 세계에 대한 단서가 더 많을 거야. 난 어제 지붕으로 오가면서 대충 살펴봤는데 역시 여기에 흥미가 가더라고. <laughs> 너도 알다시피 난 궁금한 게 생기면 알아내기 전까진 발톱에 돌멩이가 박힌 것처럼 집중이 안 되거든. 걱정 마. 너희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달려갈 테니까. 호마니아 에이스 배달원의 스피드를 얕보지 말라고. 알겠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우리끼리 왕성을 둘러보고 있을게. 응, 걱정하지 마. 나도 어엿한 요괴인걸.
응? 왕성에서 볼일은 다 본 거야? 내 쪽은 급한 일은 아니야. 그냥 신경 쓰이는 곳이 있어서 조사해보려는 것뿐이니까 준비 다 하고 다시 찾아와도 돼. 응, 멀리 안 갈 테니까 걱정 마.
하! 흑! 흑! 하! 흑! 하!
운이 좋네. 훌륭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 어, 예언의 여신이시여! 여러분, 혹시 도움을 청해도 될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왜 공중에 걸려있어?
떨어져서 나무 토막이 되는 것보단 나아요. 그렇게 조심하라고 일렀는데. 아, 아니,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죠. 여러분, 혹시 저쪽에 있는 태엽 좀 돌려주시겠어요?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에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방금 그건 뭐였지? 꼭 시간을 되돌린 것 같았어.
여러분은 예언의 여신의 마법을 처음 보시나요? 그럼 시간을 되돌렸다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네요. 쉽게 말해, 이건 만물의 궤적을 주관하는 예언의 여신께서 별길 왕성에 내리신 선물이에요. 삶의 레일을 벗어난 시민들에게 다시 올바른 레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죠.
삶의 레일이라니, 설마 별길 왕성에서는 삶의 길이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는 거야?
그게 꼭 나쁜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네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 별길 왕성의 시민들에겐 당연히 각자의 삶을 누릴 자유가 있어요. 제가 오늘 아침 마스크팩으로 올리브유를 쓸지 참기름을 쓸지 정했던 것처럼요. 다만 아까처럼 넘어져서 블록 조각이 될 뻔한 상황이 오면 이 마법이 저희 주변에서 발동해요.
그러니까 너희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마법이라는 거지?
가끔은 특수한 순간에 발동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이해해도 틀리진 않아요.
어쨌든 무사해서 다행이야.
여러분은 별길 왕성으로 가시려는 거죠?
맞아! 혹시 태엽 하늘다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저기 열쇠가 꽂혀 있는 저거예요.
에? 저게 우리 왕성까지 데려다 줄 수 있다고?
걱정 마세요. 별길 왕성은 거의 다 톱니바퀴와 레일로 이루어져 있고 예언의 여신님의 보호를 받고 있거든요. 즉, 레일이 전부 정해져 있다는 말이죠. 앞으로 간다고 적혀있는 차는 절대로 뒤로 갈 수 없어요.
꼭 폰타인의 태엽 장난감 같네. 인형이 춤추는 오르골 같은 거지? 수메르 상인한테서 본 적이 있어. 맞아, 그거야! 어쨌든 갑자기 추락할 일은 없다니 안심이네. 가자!